바르톨린 낭종 자연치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바르톨린 낭종이라는 것은 여성의 외음부 아래쪽에 위치하며 5시, 8시 방향 양쪽에 대칭적으로 있습니다. 분비물이 나오는 관이 막히게 되면 물혹이 생기기도 하고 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혹이 생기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음식 중에 비타민C가 들어있는 키위나 오렌지, 다양한 색의 과일들이 있고, 비타민 D는 햇빛을 받아야 합성이 되지만 요즘에는 영양제나 비타민 D 주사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이라는 성분은 항박테리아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외음부 세정 관리로는 사과식초를 희석하여 닦아주시면 항박테리아 작용으로 염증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바르톨린 낭종은 관이 막히며 생기는 질환으로 오일을 이용하여 외음부를 두드리고 문질러서 마사지 해주시면 외음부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어 낭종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오일은 코코넛 오일, 이집트 오일, 티트리 오일 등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마사지를 하실 때는 두 번째 손가락과 세 번째 손가락을 이용하여 마사지해 보세요. 손을 이용하셔도 되고 집에 진동 마사지 기계를 가지고 계신다면 기계를 이용하시거나 승마 운동 기구를 이용하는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외음부 혈액순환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이미 염증이 생겨버린 낭종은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 치료 또는 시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자연치유, 항산화요법은 내 몸의 면역력을 높이는 방법으로 바르톨린 낭종뿐만 아니라 모든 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치료법이 무엇인지 산부인과 전문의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지금까지 바르톨린 자연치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